내가 너희들을 만나기 위해서 참 오래전부터 기다렸다. 감사합니다. 모래폭풍이 몰아치는 사막에서 눈을 뜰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작은 바늘 하나를 찾아야 하는 그런 심정. 그렇게 표현한 건 너희들 들었지? 네. 작은 바늘 하나가 누굴까? 독생이요 참 어머니와 하나 될 수 있는 자녀야. 너희들 40일 수련받는 동안에 하늘 부모님께서 어떻게 느끼셨을까 생각해 봤니? 어떻게 기뻐하셨을까? 네. 고마워하셨을까? 네. 오늘 너희들은 참 행복한 아이들 너희들이지? 네! 너희들은 참 부모에 의해서 너희들 부모를 통해서 태어난 2세, 3세권이지? 네! 너희들은 참 부모의 직계 자녀야. 알겠나? 타락과 관계없는 자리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너희들의 부모는 참 부모다. 나는 1세, 2세, 3세, 4세 영원히 사랑한다.
어머님께서는 우리들을 직계 자녀라고 하셨습니다.
직계 자녀라면 부모가 핍박의 길을 가실 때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들며 제가 하고 싶었던 것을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 부모님으로 중심으로 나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랫동안 저희를 찾아오신 참어머님, 저희는 이제 어머님께 기쁨과 행복을 드리는 자녀가 되겠습니다.
특히 너희들 영성 수련을 받고 있는 젊은 너희들은 영계와 하나 돼서 천일국 완성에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것은 다 정리해야 되겠다. 어떻게 정리하는지는 너희들이 알 거야. 천심원 정성을 통해서 영계가 역사할 수 있도록 만들면 되는 거야.
퓨어 워터는 더 넓은 세계를 향해서 흘러가야 돼. 작은 물방울이 모여서 강이 일고 대해를 찾아가듯이 너희들은 세상을 하늘 부모님을 모신 인류 한 가족으로 만들 때까지 최선을 다해주기 바란다. 너희들이 지금은 1,000명이지만은 10배, 100배 너희들과 같은 퓨어 워터가 될 수 있는 많은 사람을 전도해라. 그래서 홀리 마더 왕 엄마가 지상에 있는 동안에 다 함께 모여서 하늘 부모님 앞에 효자 효녀 충신의 도리를 다하는 아주 예쁘고 착한 너희들이 될 것을 기대한다. 고마워. 너희들을 직접 보니까 내가 힘이 난다.